안녕하십니까. 메르세데스-벤츠 공식 딜러 벤츠 고양전시장의 김정훈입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너무나 감사하게도 지난번 까브리올레에 이어 마지막 씨엘이 오십삼 쿠페 서울 모빌리티 패키지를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고객님 또한 유튜브를 통해 연락 주셨고요. 덕분에 씨엘이 서울 모빌리티 패키지 마지막 재고인 쿠페와 카브리올레를 동시에 출고하게 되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서울 모빌리티 패키지란 올해 사월에 열렸던 서울 모빌리티 쇼 전시 차량에서 영감을 받아 구성된 단발성 패키지입니다. 구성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외장 컬러 그라파이트 그레이 마그노, AMG 나이트 패키지, AMG 다크크롬 라디에이터 그릴, AMG 다크크롬 벤츠 로고 및 레터링, 이십 인치 AMG 블랙휠과 AMG 퍼포먼스 하이엔드 시트, 그리고 AMG 스타일링 패키지 등 총 옵션가만 천이백오십만 원. 씨엘이 오십삼에서 구성될 수 있는 패키지 중 가장 특별하고 가장 비주얼적인 조합입니다. 전후면에 블랙 aero parts가 추가 장착되며 윈도우 몰딩, 사이드미러, 휠까지 블랙으로 마감됩니다. 또한 세로 그릴과 벤츠 로고와 레터링은 다크크롬이 적용되어 있어 tone on tone all black 포스를 보여주는 압도적인 차량입니다. 먼저 외장 컬러는 그라파이트 그레이 마그노, 즉 무광 그레이 컬러입니다. 실제 조명 아래에서 보면 빛이 반사되지 않고 차체 곡면을 따라 은은한 결이 살아나는 AMG 특유의 matte한 텍스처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고객님께서 이 차량을 선택하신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실내입니다. 레드 AMG 퍼포먼스 하이엔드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시트는 서울 모빌리티 패키지에만 있는 최상위 trim으로 허벅지, 옆구리, 어깨까지 움켜쥐듯 잡아주는 탁월한 지지력과 AMG 특유의 스포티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일체형 헤드레스트와 측면 bolster, 그리고 어깨를 감싸는 구조가 AMG 지티에서 볼 수 있는 그 감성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시트의 펀칭, 스티치, 레드와 블랙의 대비까지 실물로 보면 정말 예술입니다.
앞으로 서울 모빌리티 패키지는 구매하실 수 없지만 비슷한 옵션으로 다크나이트 패키지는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옵션 비용은 칠백팔십만 원이고요. 조만간 다크나이트 패키지도 출고 예정이니 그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열다섯 대 한정판 모델로 나온 씨엘이 오십삼 쿠페 리미티드 에디션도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를 확보해 두었습니다. 리미티드 에디션은 서울 모빌리티 패키지와 비슷한 외장 파츠에 옐로우 포인트가 추가되어 있고 휠 디자인 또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이십 인치 단조 휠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같은 시트지만 옐로우 컬러와 옐로우 스티치, 옐로우 안전벨트가 적용되었고 인테리어 trim은 카본 trim과 카본 핸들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옵션 비용 포함 일억 삼천백삼십만 원이며 프로모션까지 적용하면 합리적인 금액에 구매 가능합니다. 외장에 다소 부담스러운 AMG 데칼은 제거가 가능하니 문의 주시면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벤츠 전차종이 높은 연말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컬러별로 재고가 많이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소중한 인연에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문의는 언제든지 편하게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